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디컨트롤 폴리스 이연입니다. 바디컨트롤 폴리스는 저와 옆에 계시는 바디컨트롤 노석희 원장님이 함께 개발한 국내 최초 경찰 체력 시험 동영상 강좌입니다. 이번 강좌의 이름은 경찰 체력 시험 이론 및 실전 시험 만점 팁입니다. 인터넷 강의만으로도 여러분의 실기 시험장에 가서 자신있게 만점을 받을 수 있도록 저와 여기 노석희 원장님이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맞죠, 원장님?
네, 바디컨트롤 트레이닝 시스템을 바탕으로 지금까지 이천여 명의 합격생들을 배출했습니다. 또한 우리 중앙경찰학교에서 기초체력 프로그램으로 도입되어서 바디컨트롤 트레이닝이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노하우들을 바탕으로 수험생 여러분들이 경찰 체력 시험장에서 고득점을 받을 수 있고 또한 만점까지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역시 여러분에게 경찰 체력 시험에 대한 쉬운 설명과 동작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경찰 체력 시험이 오픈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바디컨트롤 폴리스의 이연입니다. 바디컨트롤 폴리스는 여러분들이 시험을 봐야 하는 경찰 체력 종목들, 좌왕력, 윗몸 일으키기, 팔굽혀펴기, 백 미터 달리기, 천 미터 달리기, 수행 능력을 가장 빠르고 효율적으로 향상시키고 만점을 받을 수 있게 만든 특화된 프로그램인데요. 우리 몸의 신체 부위에 대한 인지 능력을 높이고 방향 감각 등을 높여서 신체 능력을 극대화시키는 운동 방법인 바디컨트롤 시스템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바디컨트롤 시스템에 대하여 원장님을 모시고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바디컨트롤의 가장 핵심적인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그중 첫 번째는 방향입니다.
네, 우리 운동을 할 때 있어가지고 방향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 방향이 왜 중요하냐면은 내가 지금 현재 위치에서 앞으로 가야 할지, 왼쪽으로 가야 할지, 오른쪽으로 가야 할지 이런 목표를 설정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 방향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지하고 난 후에 나의 신체 부위, 내 손이냐, 내 몸이냐, 내 다리냐, 어떤 부위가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갈 건지를 설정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방향에 대해서 좀 알고 있는 게 중요한데 바디 컨트롤 트레이닝 시스템에서는 총 여덟 가지의 방향과 스물네 개의 방위에 대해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방위를 나눠놨냐면은 우리 앞면과 뒷면, 그리고 왼쪽 면과 오른쪽 면, 이 네 가지 방향의 중간 지점들을 하면 총 여덟 가지의 방향이 우리 요 축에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우리 아랫면, 발바닥 쪽 면과 머리 쪽 윗면, 이 중심을 가르는 축과 왼쪽 면과 오른쪽을 가르는 축, 그러면은 좌우측면으로 해서 총 여덟 가지 방향이 나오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좌, 그 앞뒷면과 위아래의 축을 하면은 이 총 옆면으로 여덟 가지의 방향이 나오게 되는데, 이 스물네 가지, 총 스물네 가지 방향에 대해서 내가 정확히 알고 있고, 나의 팔을 앞쪽으로 보낼 거냐, 또는 나의 팔을 대각선으로 보낼 거냐, 아니면 내 팔을 뒤로 보낼 거냐, 이런 것들을 결정할 때 우리가 뭐 팔굽혀펴기를 하신다고 하시면은 내 팔을 바닥에서 밀어낼 거다 뒤로, 또는 내 팔을 몸쪽으로 당길 거다. 이때 내 가슴은 앞으로 나가고 팔은 뒤로 당겨질 거다. 이러한 방향들을 알고 있어야지 내가 원하는 방향에 내가 원하는 근육들을 좀 더 효율적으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스물네 가지 방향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지하시고 가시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네, 다음 중요한 것이 세 개의 축인데요. 바디컨트롤 트레이닝에서는 신체를 몸통, 그리고 다리와 팔, 크게 세 부위로 나누게 됩니다.
네, 이 축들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몸통과 팔과 다리 이 세 가지를 나눠서 부위별로 트레이닝을 하고 같이 협력하는 동작들을 하게 되는데, 이 축이 왜 중요하느냐? 우리 몸통을 잡고, 잡고 있는 허리, 그리고 팔을 잡고 있는 어깨, 그리고 다리를 잡고 있는 골반, 이 세 가지 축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게 제 팔이라고 생각한다면은 이 팔을 잡고 있는 축, 이 축 부분이 움직여줘야지 가동 범위가 크게 나올 뿐만 아니라 이 축이 강화될수록 더 크게, 더 크게 팔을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록 향상이나 수행 능력을 향상시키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축이 어딘지를 정확히 알고 있고 그 축이 어디를 움직이려고 하는지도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축과 상호작용하는 부위 세 군데를 찾아보면은 우리 이 몸통의 축인 허리와 상호작용을 하고 있는 머리, 그리고 어깨와 상호작용을 하고 있는 손, 그리고 골반과 상호작용을 하고 있는 발, 이 양 각 끝부분들이 전부 협력을 이루어서 통째로 다리를 썼을 때 축이 더 강하게 써지고 강한 수행 능력을 나타내게 됩니다. 우리가 만약에 육상 종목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육상을 할 때는 다리를 많이 쓰게 됩니다. 다리를 사용할 때 우리 축이 아닌 끝부분인 발목을 많이 사용한다면은 더 조그만 근육인 종아리를 이용해서 뛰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의 보폭이나 또는 힘이 더 발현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때 우리 축이 되는 부위가 어딘지를 생각하시고 이 축이 써질 때 어디가 상호작용을 해야 되는지를 인지하신다면은 내 축에 먼저 힘을 주시고 축과 상호작용하는 끝부분에 힘을 줘서 동시에 밀어낸다면은 훨씬 더 큰 힘과 좋은 수행 능력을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신체 축들을 잘 기억하고 트레이닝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바디컨트롤 트레이닝을 할 때 움직임의 좌표가 되는 열여덟 개의 신체 부위입니다.
네, 이 신체 부위가 중요한 이유는 어, 우리가 어떤 운동이나 동작을 취할 때 있어가지고 내 몸이 정확히 그 동작을 할 수 있는 방향에 맞춰져 있는지 또는 그 동작을 할 수 있게 적합하게 자세를 취하고 있는지 아주 중요한 지표가 됩니다. 만약에 내가 팔굽혀펴기를 한다면은 우리의 몸을 바닥으로부터 밀어내야 되기 때문에 무거운 물건을 미는 동작을 똑같이 취해 주셔야 하는데, 실제로 많은 분들이 팔꿈치를 몸 바깥으로 많이 빼서 팔굽혀펴기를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 있는 그 여러 가지 좌표들, 이 좌표는 나중에 사진이나 그림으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 먼저 우리가 배꼽이라는 좌표를 씁니다. 그리고 명치라는 좌표를 쓰고, 다시 어깨와 팔꿈치, 그리고 손목이라는 이런 손바닥, 이런 좌표들을 쓰는데, 팔굽혀펴기를 할 때 손바닥의 좌표를 바닥에 짚으시고, 그리고 손목은 가슴의 명치 위치에 오게 받쳐놓고, 밀어낼 때 팔꿈치는 우리 배꼽 위치에 오도록 밀어내야지 정확하게 힘을 많이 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좌표를 모르고 있다면은 그냥 팔을 계속 굽혔다 폈다 하시게 되면은 정확히 축부터 상호작용하는 끝까지를 써지는 게 아닌 그냥 팔만 사용하게 되거나 또는 가슴만 사용하게 돼서 팔이 많이 아프시거나 또는 가슴이 많이 아프게 되는 이런 부상을 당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확한 움직임들을 위한 좌표들, 내 팔과 내 다리가 내 몸이 지금 어디쯤 위치하고 있는지, 어디로 가야 되는지 이런 방향을 알려주는 좌표들을 꼭 외워서 트레이닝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다섯 개의 균형입니다.
바디컨트롤 폴리스에서는 운동을 할 때, 이 트레이닝의 프로그램을 구성할 때 하체의 운동, 상체의 운동, 그리고 우리 몸의 앞면의 운동, 뒷면의 운동, 그리고 왼쪽과 오른쪽의 운동, 그리고 다시 우리 축과 끝의 운동, 그리고 우리 몸 속에 있는 근육과 몸 겉에 있는 근육들, 이런 다섯 가지의 근육들, 다섯 부위의 근육들을 균형을 맞추는 걸 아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런 근육들 간의 불균형이 일어났을 때 어떤 통증이나 부상 등 이런 것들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 균형을 맞춰서 운동하시는 게 중요하고, 특히 수험생들, 우리가 허리를 많이 구부리거나 앞으로 숙이고 있는 동작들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미 많이 구부리고 있는 앞쪽 면의 근육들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앞쪽 면의 그 타이트해진 근육들을 풀어주고 약해진 뒤쪽 면의 근육들을 잡아주는 뒤로 몸을 펴주는 동작들을 많이 하셔야 우리가 팔굽혀펴기 하는 거를 밀어내는 동작이나 또는 육상 동작에서 몸을 곧게 세우고 앞으로 일직선으로 나가야 하는데, 몸이 만약에 내가 많이 구부러져 있다면은 우리 신체 부위 자체가 아랫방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곧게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나의 약한 부위가 어떤지, 어느 부위의 균형이 깨졌는지를 잘 확인하시고 이 다섯 가지의 균형점들을 잘 맞춰서 트레이닝을 하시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자, 다음은 회전운동과 직선운동의 순환을 통해 우리 신체의 상호작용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여덟 개의 연결고리입니다.
네, 우리 몸에 있는 여덟 가지의 연결고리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는데요. 우리가 어렸을 때 수학 시간에 배웠던 메비우스의 띠라는 걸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 이런 팔자 모양으로 생긴 이 고리를 통해서 이런 회전과 직선, 다시 회전과 직선, 이런 연속적인 회전과 직선의 순환을 통해서 끊임없이 움직이는 이 연결고리를 메비우스의 띠라고 합니다. 그래서 바디 컨트롤 트레이닝 시스템에서는 이 메비우스의 띠를 여덟 개를 저희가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먼저 회전을 도와주는 어깨, 어깨를 연결시켜주는 요 메비우스의 띠, 그리고 회전을 도와주는 또 골반과 골반의 메비우스의 띠, 그리고 밑에 쪽에 있는 양쪽 골반과 위쪽에 있는 상하체를 연결시켜주는 메비우스의 띠, 그리고 우리 몸의 기둥이 되는 척추에 있는 머리와 꼬리뼈를 사용하는 긴 메비우스의 띠. 그래서 우리 몸통에 총 네 개의 메비우스의 띠를 사용하고, 다시 우리 몸에 붙어있는 팔과 다리의 축이 되는 어깨와 상호작용을 하는 손에 있는 회전과 직선, 다시 회전을 사용하는 메비우스의 띠. 그래서 양쪽 팔에 하나씩, 다리도 골반과 발목, 그리고 무릎을 지나가는 회전, 직선, 회전 운동의 순환을 이어가는 메비우스의 띠. 그래서 총 팔다리에 네 개, 몸통에 네 개에서 여덟 가지의 연결고리를 사용하게 되는데, 이 연결고리의 사용이 왜 중요하냐면은 음, 우리 어깨와 어깨, 그리고 다리와 다리, 그리고 상체와 하체는 연결이 돼 있다고 이미 가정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다리를 사용하실 때 다리를 많이 들고 싶다면은 반대쪽 다리를 바닥을 눌러 주셔야지만 다리를 들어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육상 동작을 하실 때 상체와 하체를 같이 쓰게 되는데, 한쪽 다리가 내려가고 골반이, 반대쪽 골반이 올라오고, 올라온 골반 쪽 팔은 뒤로 당겨지고 반대쪽 팔은 앞으로 오고, 이런 고리들이 계속해서 연결되면서 에너지가 끊기지 않고 순환됐을 때만 강한 힘을 오랫동안, 오랫동안 지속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메비우스의 띠에서 이런 원리들을 사용하지 않고 그냥 운동한다면은 신체의 아주 일부분만 사용하게 돼서 단편적으로는 기록이 상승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금방 슬럼프에 빠지거나 또는 부상의 위험에 노출되기 때문에 반드시 이 상호작용의 고리들을 이용해서 운동하셔야 좋은 기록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은 바디컨트롤 트레이닝의 단계인 일 단계 소통, 이 단계 협력, 삼 단계 회복입니다.
네, 바디 컨트롤 트레이닝은 이 세 단계로 나눠져 있는데, 우리가 이 세 단계가 왜 중요한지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대부분 초보자들, 운동을 하는 그 초보자들의 실수가 음, 우리는 시간이 없고 그리고 최대한 단기간에 최대한 빠르게 기록을 향상하려고 욕심을 내기 때문에 음, 어떤 준비하거나 몸을 풀거나 또는 회복해주는 스트레칭들을 간과하고 그냥 그 종목에 맞는 운동들만 열심히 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운동들을 과도하게 하다 보면은 어떤 부상, 어떤 시점에서 부상을 당하게 되고 이 부상에 당해서 다시 내가 쉬게 된다면은 얼마 되지 않아서 다시 원상태로 몸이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돌아갔을 때 다시 몸이 괜찮아지면 다시 트레이닝을 시작하게 되고 다시 부상을 입으면 다시 쉬게 되고, 그래서 이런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계속 제자리를 맴돌면서 기록의 정체기를 갖게 됩니다. 바디컨트롤 트레이닝 시스템에서는 이것을 초보자의 악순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악순환을 깨기 위해서 그 소통이라는 단계, 내가 지금 내 몸 상태가 현재 어떤 상태이냐, 이런 소통 단계를 거쳐서 내 몸을 진단하고, 그럼 내가 현재 어떤 운동을 해야 되고 어떤 걸 중점적으로 해야 되며 얼마나 트레이닝을 해야 되느냐가 판단이 된다면은 그 다음 내 몸과 내 팔과 내 다리를 같이 상호작용을 통해서 협력하는 트레이닝 단계, 협력 단계에서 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팔, 다리, 몸통을 아주 골고루, 써, 골고루 써줘서 운동을 하고 나면은 우리 과사용된 부위들을 회복시키고 다음 단계를 위한 준비를 하는 회복 단계, 이 세 가지의 단계를 거치게 되는데, 이 세 가지의 단계를 계속해서 순환하다 보면은 우리가 실제로는 매일 똑같은 거를 하더라도 제자리에서 맴돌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바디컨트롤 트레이닝 시스템에서 이것을 나선형의 발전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흔히 집에서 보면 나선형 나사들을 보시면은 계속 제자리를 돌지만은 실제로 나사는 점점 점점점 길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그 여러 가지 순환 단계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은 계속 같은 동작만으로도 충분한 성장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디컨트롤 폴리스는 이천 명 이상의 현직 경찰을 배출했고 현재 중앙경찰학교 기초체력 훈련 프로그램에 도입되어 활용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트레이닝을 하시면 빠른 시간 내에 만점을 받을 수 있는 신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만 믿고 따라오신다면 경찰 체력시험 만점과 최종 합격까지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화이팅!